어, 뭐야.
다 가버렸다.
뭐야?
다, 다 슛, 다 슛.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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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래.
얘 페일 아니야?
아니, 줌, 야, 줌 키고 따라가는 거는
오, 나이스. 뭐야, 이거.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 아니야?
아니, 악령이 잘해, 뭐.
화이팅!
화이팅! 나 이 사랑, 너 이 사랑,
이거는 맘대로 들어도 되잖아.
어.
응.
사스나야, 저기.
우리 이거 계속 지면 안 돼. 세 살이 솔솔 가야 돼.
그래?
계속 지면.
그래, 차라리 질라면 저기서 지자.
누가, 누가 받아준대, 니네?
<laughs> 오빠 받아줘야지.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이거 줘도 돼. 클전 많이 하랬어, 줘도 되니까.
폭폭폭.
<laughs> 아무도 말 안 해주냐?
퍽을.
아니야, 나 말해줬어, 폭폭이야.
그게 뭐야?
아니, 폭폭, 폭피하라고.
쇼진폭도 아니고.
어.
왼벽, 왼벽.
앙잉이 총 대박이다.
한 발.
우리 다 여기서 뭐해?
아, 나와, 나.
어, 아, 뭐야, 저 비켜, 다 비켜.
야, 야, 쏘다, 쏘다. 쏘다, 쏘다, 쏘다.
뭐야, 이게.
왔다, 왔다, 쏘다.
정면 셋, 정면 셋. 그냥 정면 셋. 안 왔어, 안 왔어.
왼벽 뺐다. 하나,
오.
오, 나래 오빠 짱 잘해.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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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나와, 나와, 나와.
아, 형! 아!
<laughs>
아! 대각, 대각, 대각.
길 막혔어, 누가.
괜찮아.
삼박에서 개구리 하나랑 정면 하나.
삼박 개구리의 정면?
둘 다 스나야.
왔다.
맞다.
왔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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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아!
와!
한번 빼주고, 살짝 빼주고, 빼주고?
점프! <laughs> 나이스.
아, 역시 타이밍 오졌다.
<laughs> 좋았다, 오다. 네, 미라지 클랜입니다.
안 믿겨서 물어보나 보다.
아니야. 우리 사스나 대 사스나.
<laughs> 솔라라 왜 손 안 들어?
숄라라. <laughs>
네?
뭐야?
네? 자, 자신감이 사라졌다.
골든을 숄라라가 상대하면 되겠다.
아, 자꾸 이상한 알트.
<laughs>
삼박 개구리, 삼박 개구리.
아, 호댕, 아, 잡은 건데, 이거.
격자셋. 이었어. 너무 아프다.
쇼다, 쇼다.
오.
반사!
몇 명이야, 저기?
아, 깜짝 놀랐다.
정면셋, 정면셋.
뭐야, 나
뭘까요?
뛴다!
혼자야? 왜 나 혼자야?
주인공 시켜주려고. 유튜브 거리.
하나, 둘.
어, 뭐야.
다 가버렸다.
뭐야?
다, 다 슛, 다 슛.
어,
와, 뭐야, 이거래.
어.
와, 뭐야, 이거래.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 페일 아니야?
아니, 줌, 야, 줌 키고 따라가는 거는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아,
유튜브 거리가 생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laughs> 나 개 잘했다, 방금. 맞죠?
뭔데?
대답 좀 해줘.
아, 이걸 때가.
아, 아, 럽샷.
오, 나이스. 오! 아까비.
뭐야, 왜? 두 명 잡았는데, 우리.
이거 이제 오빠, 오빠 차례예요, 민트 오빠.
음, 끝났어. 오, 뭐야.
오, 나이스. 쇼딘 했어, 오빠. 사운드 났어. 이제 올 거야. 바로 옆에 지나갔다! <laughs>
지혜야, 쪽, 쪽. 읽었다.
저 감도 십육이요, 십육. <laughs> 그래서 따라갈 수 있어요. <laughs> 줌 키고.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아, 폭 안 날라갔어. 정면들.
뭐야, 정면둘인데?
하나 필이다.
기억, 기억자 있고, 기억자 다운.
어, 레 엠 필. 레 엠.
대각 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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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대각, 대각에서,
뭔가 오겠다.
숄라라 출발!
대각에서 오는 거 째는 중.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아.
얘 필이에요, 숄라라.
아, 그래요.
피삼십, 피삼십.
아, <laughs> 뒤늦게.
에헤이.
나령 칠 킬 삼 대 일 등.
오, 나리 오빠 잘한다. 에보에 재능이 있었는데?
나 에보밖에 안 해.
아, 진짜요?
뻥치네.
<laughs> 아, 야, 그렇게 넘어가줘.
미라지라.
아! 정면, 정면.
오.
정면 반이.
아, 비켜! 이
아, 뭐라고? <laughs> 민트 오빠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요? <laughs> 아빠라고.
골든, 골든핑거. 황, 황금, 황금손 반피.
야, 격자, 격자.
기억자.
아, 비키라고!
가는 길에 오빠가 있네.
어, 저기도 있네.
기억자 그대로? 깜빡.
아, 자꾸 튕. 아.
하나 더 올 대가. 와, 나 스나 완전 많이 늘었어, 진짜.
아,
아, 잘하는 척이 아니라, <laughs> 진짜 많이 늘었어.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해, 근데.
민트 오빠.
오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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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나.
아, 잠깐만.
오스나 무슨 사람 이름 같다.
아!
야, 왜 던지냐.
나이스.
나령이 해줄 거거든.
그럼.
쟤네 다섯, 스나 다섯 명이야.
맞아, 맞아.
왼벽 사운드.
봐봐, 봐봐. 나래형 니킬이나 했어.
아, 왼벽 둘, 왼벽 둘.
뭐야.
과연 솔라라, 아.
가지마, 가지마. 왼벽 둘이. 어.
아!
이제 뛴다, 이제 뛴다, 이제 뛴다. 쇼답둘, 쇼답둘, 쇼답둘.
아, 반샷, 반샷, 반샷. 오, 나이스. 얘 피 오십, 피 오십.
오, 이걸? 오.
나 어, 끝났네. <laughs> 나이스.
뭐야.
어, 나 너무 잘해. <laughs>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딱 레드까지, 아니, 블루까지 잘라서 올려야겠다. <laughs> 반절만.
야, 솔라라 왜 이렇게 말이 없냐?
솔라라 지금 말려가지고.
아니, 우리 편 왜 이렇게 어그로꾼들이 많아? 아, 졸로 가! 질척거리지 마.
<laughs>
아, 비키?
내가 정면 열어줄게. 간다? 나 간다?
아, 아, 풀렸다. 스트레스 풀렸다.
아니다, 일단 여기 한번 체킹 하지 마세요. 어, 시작했어.
<laughs>
오빠 먼저 시작했어. <laughs> 하지 마.
저러다 죽어야 재밌는데.
어, 컨디, 컨디 있었어, 진짜 오빠. 여기서 깝죽대다 죽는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뭐야.
컨디, 컨디. 어, 이거 잡은 건데. <laughs> 럽자.
아, 머리 실각.
진지하게 임해주십시오.
어!
내 밑에 이제부터 다 바보. 집중해요. 알겠죠?
아, 재밌구만. 삼 킬 칠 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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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폭 가봐, 폭 가봐.
개돌?
폭 가봐.
내가 까줄게.
<laughs>
록박 두 개 빠진 것 같은데?
야, 쟤 버그 쓰는데?
아, 왜 이렇게 총알이 튀냐?
아, 저,
없는데? 컨디랑 주스.
아, 쇼트, 쇼트, 쇼트.
망했다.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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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트.
내가 쏜 나오는 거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커, 오빠 실각에서 쏜다, 아마.
오케이, 봤어.
아우.
아, 삼컨디, 삼컨디.
어, 실각, 실각 있었어, 방금.
삼컨디 빠졌다, 중컨디로.
응.
튕기면 울 거야, 나.
아, 실각, 실각.
튕기면 울 거야. 튕기면 울 거야.
뭐야, 방금 무슨 점프냐?
구라샷.
튕겼다.
어?
<laughs>
튕기면 울 거야. 튕겼네.
니 들어와 있는데.
빠른 제접. 빠른 제접.
아니네.
너 제접하면 끝날걸?
아니야. 우리 팀이 그렇게 잘할 리 없어.
어, 저기 있다.
아, 아.
아, 저 봤는데, 아.
얘 뭐야?
어? 이거 실화냐?
아, 넌 뭐해? 넌 뭐해?
뭐야, 일 대일 아니었어?
어?
아, 아니야. 얘 설대다, 설대.
이, 일 대일인 줄 알았어. 아, 아, 까비.
어, 왔다, 왔다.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이건.
나 진짜 일 대일인 줄 알았는데. 이 대일이었네.
<clears throat> 야, 우리 이겨야 돼.
유아님 한 개 선물 고마워. 그치, 탱. 나 잘해줬죠.
잘해요.
이겨야 돼.
우리 이겨야 돼, 진짜.
이렇게 잘.
커, 매박, 아, 매박이래.
오.
<laughs> 독강타워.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실각 아니야? 숏에서 죽었어요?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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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실각, 실각.
컨디, 컨디. 컨디.
삼컨디, 삼컨디.
야, 골드, 골드 피 반.
삼컨디 빠짐.
어, 실각 예샷.
실각 그대로.
어, 숏 나온다, 오빠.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어, 망했다. 아, 진짜, 방구쟁이 샷건이네.
샷건이야?
응, 하나 샷건이야. 라플 들어보라고?
응. 가자.
오, 들어와줬다. 나이스, 나이스.
솔라라 달려.
아, 또 알탭 돼. 짜증.
롱폭 조심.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폭폭폭, 머리폭 조심. 갈 거면 들어가야 돼.
와, 폭, 폭 봐봐, 폭 봐봐, 폭 봐봐.
아, 샷건이다, 나. 쓰리깡, 쓰리깡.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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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컨, 쓰리컨. 폭만.
그렇지! 솔라라. 아, 아주 잘했어요.
<laughs> 선생님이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깨연님 어서와요. 나 이, 우리 이제 일라 따야 돼.
아, 또 알탭.
나 마폭 까줄 사람.
응, 없네. 나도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지?
어.
야, 근데 니도 예상하고 아예 멈춰서 자기가 폭 가드마.
응.
<laughs>
아무도 아, 해주지 않나.
정면 또클해, 정면 또클. 얘네 또 쇼, 숏에 사랑이, 사랑이, 사랑을 나누고 있어. 뽀뽀롱, 뽀롱, 뽀롱, 뽀삐.
아, 깜짝이야.
삥 났어. 뭐야, 이거.
컨디에서 쏘는 것 같은데?
아닌데?
뭐지?
쇼츠나 둘. 어, 왼쪽, 오른쪽 하나씩.
아, 이거 참.
아, 내가 따줄게. 나 믿지? 하나 따, 하나 따!
오! 롱포, 롱포 빠지면 안 돼. 삼 밀리미터 땅.
어. 아! 샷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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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샷, 투샷, 투샷.
아, 삼 밀리미터가 아니라 컨디타. 나 피, 나 반샷 맞았어.
투샷, 투샷, 투샷이야, 형. 샷건 바로 앞에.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여러분! 어, 나이스.
아!
설컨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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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컨디 간 거 몰라.
일 대일, 일 대일.
어, 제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조심.
일 밀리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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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제 이 밀리미터 조심.
있었어? 아, 뒤에!
와우!
<laughs> 뭔 이 밀리미터야.
와우! 와우!
어, 우리 일라 따야 돼. 아, 킬, 킬 차이다, 킬 차이다.
구경, 구경 지렸다.
아, 저 라플스요. <laughs> 근데 갑자기 스나를 좀 더 잘해진 것 같아.
우리 이 킬 하고 자살할래?
어, 우리가 이 킬을 할 수 있을까?
못하지, 당연히.
핫식스 피사십. 설대, 설대, 설대 한 명.
나 너 이포 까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커니, 커니에 있었어, 방금.
환 위?
어, 내려왔나? 내려왔나 봐.
야비하게 하네.
나 포 까볼게요. 우리 만약 이 킬을 하잖아요? 그럼 바로 호리꼬로 빠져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옥상에, 옥상에서 그림 그리고 놀자.
아, 삥났어.
일단, 일단 우리 한 명 없어질 예정.
음, 솔라라가 저기 있네.
솔라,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솔라로 바로 빠진다.
귀엽게 빠져, 완전 얘.
이쪽 빨리 다 빠졌네.
호호호! 바로 앞에 샷건, 바로 앞에 샷건, 바로 앞에, 롱포, 롱포, 롱포. 얘 대기하고 있네, 보이자마자.
아, 망했다. 우리 큰일 났다. 우리 가긴 가야 돼. 이렇게 된 이상.
내가 갈게, 그럼.
아, 삼, 중컨디로 빠졌다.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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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중컨디 째방이나.
수도 있었다.
중권집. 보는 중.
아, 폭폭폭폭 쫄라라 나와! <laughs> 아니, 씨.
아, 너 쇼다프!
컨디.
쇼들. 아, 졌다. <laughs> 져버렸어. 아니야, 이거 세이브할 수 있어. 얘네는 막 다 뛰쳐나올 거야.
할 수 있다.
어.
어, 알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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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탭. 됐다. 아!
음.
졌어?
야, 근데 왜 몸빵을 해줘도 못 잡냐?
졌어.
띠로린. 또돈, 또돈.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